자, 뭐라고요? 친구들이랑 하고 있어요, 여러분.
어떻게 어린이집 안 가져가실 거예요?
예.
그럼 팔겠습니다. 팔았어요. 여러분, 팔, 여러분, 팔았어요. 여러분,
네.
저희 집에 이제 진짜로 아무것도 없어요. 팔았어요.
야, 하영이 전화 끊었나?
아니.
아니요.
내가 말 안 하고 있는 거임.
얘들아, 나 이제 집에 진짜로, 진짜로 아무것도 없다?
뻥치지 마. 뻥치지 마.
봐봐, 와봐.
안 돼. 안 돼.
왜? 진짜로 없다니까? 진짜로 없어. 그리고 얘들아, 나 접는다고 했지? 접을게 수고.
응. 안 돼. 안 돼.
이마리님이 게임을 나가셨습니다.
안 돼. 네.
왜?
여러분, 저 아까 전에 이거 이벤트가 떴었거든요. 이거. 여기 이거 돌림판 돌렸는데 0.5%짜리 떴어요. 근데 그 이벤트 처음 참여한 건데, 씨, 한 방에, 씨, 아!
여러분,
씨, 아! 씨, 아니야. 한 방에 0.5%짜리 떴어요. 0.5%짜리.
여러분, 근데 진짜로 억까인 거 알려드릴까요?
뭐요? 왜요?
원래 그냥 흔한 기부하려 했는데 점점, 점점 많이 기부하더니 그냥 아예 다 기부해버렸어요.
진짜네요. 진짜네요.
이제는 아예 마지막 두 개는 아예 제가 죽였거든요. 팔아가지고 이제 진짜로 없어요. 수고요. 네.
나는 근데 이걸 왜 찍고 있는지 이해가 안 가네.
야, 얘들아, 근데 나 잘한 거야?
응, 당연하지. 너 내가 많이 소문내줄게, 우리 학교에도.
다음에 가능하면은, 다음에 한 개 더 로봇 또 사가지고, 보면, 인원을 볼게.
나는 채팅으로 말하는 중.
얘들아, 다음에 언젠가 또 기부할게.
고마워, 고마워. 어, 아니, 아, 아니, 이거 시청자들한테 기부해야지.
이 100만, 근데 기부를 얼마나 많이 한 거야?
뭘로? 셀 수 없게, 셀 수 없게. 뭘로?
여러분, 만약에 제가 로벅스 생길 때마다 저한테 쓰는 거 그만 하고 이제 여러분들을 위해 쓰겠습니다. 그냥 로벅스 생기면 99일에서 무료로 보석 다이아 얻는다 생각하시면 돼요. 수고요. 여러분?
왜요?
나 거래 중이라고.
엄마 먹을 거 있어? 그거 말고 다른 거 있어? 안성탕면 있어? 안성탕면. 있어?
야, 얘들아.
왜?
왜?
나 로스 스파게티 얻었다.
어, 우와, 아, 우와.
얘들아, 나는
근데 내가 손이, 야, 근데 그거 알아?
어,
얘가 손이야. 나 이득으로 거래했어.
오씨.
야,
내게 100M이 넘긴 넘거든?
여러분, 여러분, 저는,
근데 얘 이제 한정될 거라 가지고 엄청 좋은 거야, 얘.
어, 예?
스파게티.
아, 예? 아, 예? 어, 예? 아, 예, 왜 한정이 돼? 아, 예?
얘 다음 이벤트 때 사라져.
아, 예, 멍청이 마. 너 얻은 적도 없어.
얘들아, 나 이제 그만할게, 뻥. 아, 사실 뻥이야.
유튜브.
어씨. 야, 야, 야. 이하영 뭐해? 이하영 쟤 때리지 마.
알겠어.
아니, 그러면서 또 씨.
나 니 이거랑, 아니, 니 근데 이거랑 하고 있었냐? 나 그 딴 거랑 걸 하고 있는 줄 알고, 이거 훔치는 줄 알고 때리고 쳤는데.
아니, 뭐라는 거야.
어? 예? 어? 예? 아니, 어, 아니, 아, 아니, 나 장난으로 거래하는 거 말고 딴 거, 왜, 씨.
어, 우와. 아, 우와, 야, 야. 야, 야, 대박 사건, 대박 사건. 야, 아니. 아, 아니야. 나 이벤트로 얻은 그, 어, 아니. 아, 아니, 이거 0.5%짜리 있지. 너 나갔다 들어왔는데도 이거 그대로 있는데? 대박이지. 나 이거 그대로 있는데? 다른 건 다 사라졌는데? 어이씨.
얘들아, 나 끊을까?
나 두 명만 줘. 왜?
어, 빠이빠이.
안 돼.
맞긴 해. 안 되긴 해, 근데.
근데 더 할 수 있긴 한데 귀찮아.
음,
아니, 아니에요. 잠깐만요. 먹을 거 있어요?
먹을 거 없어.
아니요. 얘들아, 근데 우리 뭐 할 거야?
왜? 왜?
얘들아,
왜? 아, 나 채팅으로 말하는데.
그냥.
어디 갔어?
아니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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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어, 얘?
얘들아,
왜?
근데 너희들 이제 뭐 할 거야?
나 채팅으로 말하기.
내가 못 봐. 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여러분, 여러분, 이거 0.5%짜리입니다. 카푸치노 아사시노.
카푸치노 아사시노.
아이씨, 뭐야, 아, 깜짝아.
아이씨. 아이씨, 나 욕할 뻔했어. 나 이거보다 더 아주 심한 욕할 뻔했어. 너무 웃겨서.
빙방.
이거 우리 단톡방 이름인데?
빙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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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쩔 TV 저쩔 TV 아무랑 그 게임이라는 거예요.
구독자 100명 되면 제로투 주겠습니다.
부끄 빙봉.
어이없네. 나도 6월 아이돌인 줄.
특별 아이돌 선택임을
은퇴한 6월 아이돌.
시조. 야, 근데 진짜 그때 놀랐어?
야, 근데 그때 진짜 놀랐어?
어, 응. 어, 아니? 아, 아니. 어, 아니가 개웃겨가지고. 개웃겨서 도티날 뻔했어.
야, 이 똥꼬놈들아!
도티날 뻔했어. 왜? 왜? 외계인들 녹쟁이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제가
네.
이거 사는 게 더 손해라는 거 아시잖아요.
예. 예.
제가 6만 원 정도가 6천억이 있잖아요.
예.
여기서 나오는 거 계속 계속 무지로 구매해가지고 제 장부 돈 빵원으로 만들기 도전해볼까요?
뭐, 호래기 폭발을 가져가.
예. 예.
도전!
Bandito Bobrito. Pipi Kiwi. Cappuccino Assassino. Fluri Flura.
뭐, 이상한데.
Trippi Troppi. Fluri Flura. Pipi Kiwi. Cappuccino Assassino.
씨, 뭐야.
Liri li lari la.
왜 막혀있어.
Perochello Lemonchello.
얘들아.
Bandito Bobrito.
요건, 요건.
아니, 씨, 뭐야.
Tim Cheese. Tim Cheese.
아, 뭐? 얘들아.
왜?
진짜 도전했어.
왜?
누구니 피자니? 그러나? 그래서 모르겠어. 이거 구매가 안 돼.
야, 얘들아, 나 로스 스파게티 얻었다.
아, 부럽다. 아, 부럽다.
어쩌라고?
Trick Track Badaboom.
트랙, 트랙.
어쩌라고? 얘들아, 나 쓰레기 겁나 많다?
Borbaloni Luliloli.
얘들아, 난 쓰레기 겁나 많다?
어. 어, 응. 어, 아, 응. 아, 응. 야, 아니. 어, 아, 아니야. 아, 아니. 나 채팅으로 대화 채팅이야, 얘들아. 가끔씩 말도 하고.
아씨, 나 링링버스. 에이. 뭐, 뭘 찐이야.
얘들아, 근데
하영이는 뭘 찐이냐, 뻥치지 마.
몰라. 얘들아, 나 이제 이 게임 접을게.
아, 근데 어차피 내가 아직도 내가 1등이잖아. 165에.
응. 얘들아, 얘들아, 나 게임 접을게.
왜? 왜?
빠빠.
안 돼.
야, 하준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왜?
내 거 하나 가져가.
맞아.
기만, 싫어. 이 게임 어차피 이거 접으려 했는데, 재미없어서.
왜? 왜?
아니, 왜?
첫 번째 이유가 있어.
나도 옛날에 접으려고 한 적 있어.
너, 난 꽤, 어, 어, 그냥 이제,
뭐야. 야, 하준아.
어,
하준아, 나도야. 나도 그런 기억이 있었어. 하준아.
나 이제 마크 해야지?
아니, 하준아.
어, 왜?
하준아. 나 지금 160에, 165M 그런 거 있지?
어, 응,
나 너네보다 엄청 잘하고 내가 내 친구들 중에 내가 제일 잘하거든?
응.
나 옛날 과거를 알려줄까?
Vulturino Skeletono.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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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계인 놈, 나 때려 실수로 이거 훔쳤다.
얘들아, 어, 참고로, 얘들아, 근데 말할 게 있는데, 참고로 나 이거, 지금 로봇을 접는다는 게 아니라 브레인롯 훔치기 접는다는 거야.
알아. 야, 근데 하영아, 아니 하준아, 하준아.
왜? 왜?
응.
나도 옛날에 나도 저거 있었거든? 나
참고로, 재미가 없어서 접는 건데요?
하준아,
어,
나도 옛날에는 골드 애석시 뺏겼었어.
나는 이거 여기에서 레인보우 트랄 두 번 나온 동시에 두 번 뺏겼는데? 두 번 나오고 두 번 뺏겼어요.
너도 노력하면은 돼.
어, 어, 나, 얘들아, 얘들아, 나 이제 그만해야 된다고, 곧.
그게 아니라 재미없어서 접는다고, 이 친구들아.
알았어.
아이고,
얘들아, 얘들아, 그러면은 내 거 들어와봐.
나 니네 때문에 까먹고 있었어. 알겠어, 뭐.
얘들아.
어, 아, 엄마.
근데 말할 거 있어.
아니구나, 아니구나, 아니구나.
아, 근데 말할 게 있거든?
어,
나 이 게임 참, 근데 이 집은 아예 팔 수가 없나?
어,
얘들아, 우리 이거 한번 해보자. 너네 구구밤 좋아하지?
응,
부부가?
이거 한번 해보자, 얘들아.
어,
알겠어.
Strawberrelli.
알겠어.
아,
음.
하영, 하준, 들어가자.
아니, 여러분, 어, 뭐야. 아!
혜영, 하영.
아이, 아직도 개발 중?
얘들아,
오케이, 가자.
야, 하준이 어디 있어, 하준이?
지금 들어가는 중이다.
아, 아니야, 외계인 너, 네 본명 말해버리기 전에, 어, 내 본명 좀 그만 말해.
아, 영상 찍고 있어? 아니, 씨, 얘 뭐야?
어떻게 함? 어!
얘들아, 잠깐만.
아, 아니,
야, 이쪽으로 와.
에, 오케이.
얘들아, 말할 수 있어.
오케이.
잠깐만, 타임, 타임. 말할 게 있는데.
아,
그, 구독이추님.
왜요?
님 영상이
예.
좀
재미가 없다고 한 친구가 있어요. 그 친구 신고 가능하면 신고하고 싶어요.
아니, 시간 좀 많이 걸릴 것 같거든요.
예? 예?
1시간 넘었어요, 통화한 지 우리.
아, 진짜네요.
아,
응? 빨리 들어와.
잠깐만.
나 아직 숙제 안 했어. 공부 안 했다고, 얘들아.
아이고, 불쌍해라. 불쌍해줍시다.
아니, 왜 지금 들어와?
얘들아,
왜? 왜?
군복으로 입고 오느라 99일이 더 재밌을 것 같아.
어, 하준, 빨리 와. 빨리 가자.
야, 얘들아, 상인방 만든다. 어, 됐네. 네.
가자.
가자.
이 게임 뭐야?
야, 얘들아, 나 10시에 꺼야 한다.
야,
어. 아, 무지개도 갖고 와야지.
겁나, 겁나 재미없, 병맛, 겁나 병맛 게임이겠는데?
<laughs>
병맛 99일. 야, 아이를 구해야 되잖아. 다이버를 구하래.
어?
아이버.
아이,
야, 얘들아, 나 나가줬어.
나 아직도 로딩 중이야.
나도 지금 이 못생긴 외계인 얼굴만 지금 한 시간째 볼 것 같아. 나갈래.
나도 인턴.
근데 우리 차라리 더 잘생긴 사슴을 보러 가자.
그래?
얘들아, 그러면은 우리 이거 하자.
뭐?
뭐? Strawberry elephant? 이거 해보자. 이게 뭔데? 이게 뭔데? 이거, 야, 이거 좀 많이 무서워 보이는데?
어? 예? 아니, 아니. 아, 아니야. 왜 니네끼리만 얘기하고 있어, 얘들아?
얘들아, 하영아, 구독이 꿈.
혹시 나 왕따 시키니? 왜?
아니야, 미안해.
왜?
야, 구독이 꿈.
어, 아니, 왜?
구독이 꿈. 하준, 빨리 가자.
아, 왜?
하준이 어디 있어?
잠깐만.
야, 근데 여기는 슬래시 뭐 있나 좀 볼게.
아, 뭐 있는지만.
어.
야, 얘들아, 목소리 좀 똑바로 하면 안 되냐?
알았어. 응, 안, 알았어.
이게 이 없는 녀석들.
다 됐어?
맛없는 녀석들.
다 됐어?
얘들아, 나 됐어.